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저도 오늘 현대힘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힘스 관련해서 문의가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얘네들에 대해서 이제 매각에 대한 이슈가 좀 나타나고 있죠. 일단 이 매각에 대한 내용, 이게 뭐 재료 소멸이다라고 좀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일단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재료 소멸이 아니고 아직까지 재료가 제대로 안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매각에 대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매각 앞둔 현대힘스 매수 희망자 몰린 이유 하면서 밑에 보시게 되시면 뭐 제이엔피 투자로 외형 확장, 어, 미국, 중국 갈등으로 향, 항만 크레인 사업 수혜 전망, 뭐 이러한 내용, 뭐 항만 크레인에 대한 내용까지 좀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어, 지난 매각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주가가 눌리는 이유로 지금 당장 어, 재료 소멸이다 하면서 안 좋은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재료가 제대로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부분인데, 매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 매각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지금 당장 십여 곳 이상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현대힘스가 지금 당장 매각이 될지 안 될지 뭐 이거에 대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매각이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 열, 십여 곳에서, 음? 한 두 곳에서 세 개 정도로 이제 추려졌었을 때, 이때 이제 본격적인 매각에 대한 재료가 나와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매각에 대한 내용을 생각을 한다라기보다는 우리가 지금 그냥 봐야 되는 게 현대힘스 관련해 가지고 언제 급등을 하고 언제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 줄 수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어, 지금 최대 뭐 일조까지 거론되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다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항만 크레인, 그죠? 항만 크레인이랑 어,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제이엔피, 얘네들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 제이엔피가 결론적으로 매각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준 거잖아요. 얘네들이 매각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준 건데, 제이엔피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아이피오, 그죠? 아이피오를 좀 진행을 했었을 때 얘네들이 지분을 가지고 지분을 사온 이유가 뭐죠? 얘네들이 결론적으로 지분을 사온 이유가 경영권, 이 경영권을 갖고자 지분을 사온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 경영권을 갖고자, 어, 지분을 사온 게 아니고 결론적으로 이제 수익을 보기 위함이다. 자, 이러한 부분이었다라는 거거든요. 그죠? 이러한 부분이었는데 얘네들이 이 수익을 위해서 준비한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당연히 항만 크레인입니다. 항만 크레인. 이 내용을 좀 함께 보게 되면은 지금 항만 크레인 관련해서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미국, 중국산 항만 크레인 안보에 위협된다. 응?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자, 한국의 기회가 올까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지금 내용이 보시게 되시면 이십오 퍼센트, 어, 인 관세 백 퍼센트로 뭐 상향 검토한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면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당장 항만 크레인 운영업체 중국산 크레인 백 퍼센트 관세 완화 요청한다. 뭐 이러한 내용까지 지금 다 나와주고 있거든요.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 자, 안보에 위협된다라는 내용까지 좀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 말이 뭐죠? 이 크레인이에요, 크레인. 크레인 안쪽에 이제 국가 안보에 해당되는 뭐 이러한 내용이 나온다. 뭐 이러한 부분으로 위협이 될 수 있다. 뭐 이러한 부분인데 솔직히 이러한 거는 뭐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고 지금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한 재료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고, 하여튼 이 항만 크레인에 대한 내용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난 미국, 그죠? 미국이 이러한 중공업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뭐 이러한 원전이라든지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디랑 항상 협력을 진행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와 협력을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랑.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이 항만 크레인에 대해서 교체를 하는, 이 교체를 하는 계획에 대해서 지금 당장 엄청나게 기대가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미국에서 항만 크레인 교체가 되거나 이러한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와준 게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 이러한 부분이 아예 없다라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계속 어, 이 관세에 대해서 완화 요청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국은 우리나라와 함께 항만 크레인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대힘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어, 에이치디, 어, 현대 삼 호와 함께 이백십오억 규모 항만 크레인 추가 어, 수주를 발표를 했고, 추가적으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이 항만 크레인 관련해서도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항만 크레인 관련해서 여러분들 좀 보시게 되시면 얘네들이 직접적으로 대장주가 될 수 있고 직접적으로 백 퍼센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자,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거거든요. 항만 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 어떻게든 진행이 된다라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진행이 된다라는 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항만 크레인에 대한 내용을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요 부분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나 현대힘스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는 뭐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매각에 대한 이슈겠죠. 매각에 대한 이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매각이 나와줬는데 지금 매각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십여 곳, 이 십여 곳이 어느 정도 줄을 서 있다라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 십여 곳 중에서 한 두 곳에서 세 곳 정도 추려졌을 때 본격적인 재료가 반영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준다. 자, 이러한 부분입니다. 근데 일 번에 대한 내용, 어, 얘네들이 매각을 결론적으로 진행을 안 하고 뭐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어, 결론적으로 이 번 이 항만 크레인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신고점을 갱신하고 주가를 크게 띄워줄 수 있는 대장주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장주가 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난 현대크레인, 아니, 현대힘스 관련해가지고 윗꼬리가 달리고 지난 고점 관련해, 이제 고점 관련해서 쌍봉을 찍고 나서 밀렸고 다시 한번 쌍봉 구간에 대해서 이제 윗꼬리를 달고 쭉 빠지잖아요. 쭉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는 거는 너무나도 당연하거든요. 너무나도 당연한데 저는 지금 당장 현대힘스 관련해가지고 이 위쪽에 있는 물량 지금 소화하고 있는 거로 보이고 있거든요. 저는 그냥 이 물량에 대해서 소화를 하고 있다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잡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이 현대힘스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겠고 이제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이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현대힘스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대응 전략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매각에 대한 이슈나 그리고 항만크레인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셨을 때 실시간을 좀 잡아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저는 현대힘스 관련해서 지금 이렇게 눌림목 자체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월봉상에서 내용을 봤었을 때도 일단은 이 뒤쪽에 있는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소화를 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소화를 했다라고 좀 보여지고 지금 이 위쪽에 있는 물량까지 싸그리 먹고 가겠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 싸그리 먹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 제이엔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매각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 얘네들은 경영에 관심이 없어요. 제이엔피 같은 경우에는 어, 되게 유명한 투자 애들이죠. 맨날 이러한 락업 물량을 걸어 놓고 나서 수익을 보고 나가는, 자, 이러한 애들 중에 하나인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경영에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매각으로 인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준 다음에 비싼 가격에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 항만 크레인으로 인해서 수익을 보고 나서 얘네들이 어떻게든 설거지가 진행이 될 거예요. 설거지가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 현대힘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온 거거든요. 기회가 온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절대 놓치지 말아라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이 번호로 이제 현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현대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제가 이렇게 옆에 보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제 유튜버분들과 좀 다르게 양방향 소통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나하나 좀 남겨주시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이 현대약품 관련해 가지고 수익을 좀 안겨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좀 올라왔죠. 수익 인증까지 올라와주는, 자, 이러한 타점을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양방향 소통 가능할 수 있도록, 어, 텔레그램 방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현재 텔레그램 방에는 팔백삼십구 명, 거의 팔백삼십 명 정도 이제 입장을 해 계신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하시고 매일 꾸준하게, 어, 무료로 이러한 타점과 이러한 시장에 대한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자, 입장 또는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딱 보시는 대로 다날 루닛 어떻게 보는지 궁금해요 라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실시간적으로 답변을 드리면서 브리핑을 좀 남겨드리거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부분 하나하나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 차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지표들이 좀 생기거든요. 생기는데 이 지표에 대해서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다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어, 제가 예전부터 주력으로 밀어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 펩트론이거든요. 펩트론이 지난 밑에서 매수 타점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지표가 떴었는데, 요때 당시에 대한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 고가가 십만 육천 원, 저가가 구만 천육백 원이거든요. 요때 지표가 나와줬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밑에서 이러한 지표가 나와줬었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오만 이천오백 원에 좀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박 수익을 한번 좀 챙겨드렸었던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지금 당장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젬백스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총 백이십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좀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표가 한번 떴고요. 여기서 지표 한번 좀 한 번 더 떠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겼었는데, 일단 여기서는 타점을 못 잡았고 여기서 타점을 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는데, 젬백스 관련해서 실제로 타점을 잡아드린 거를 좀 보여드리게 된다고 하면, 자, 여기서 좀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삼만 이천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고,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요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표를 좀 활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지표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설정법부터 여기에 대해서 수식까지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표 설정 방법은요. 에이치티에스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에프엑스라고 써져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게 되시면 이러한 화면이 하나가 좀 나오거든요. 이러한 화면이 좀 나와주는데, 요 새로 만들기, 이 새로 만들기를 좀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여기서 지표명과 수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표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제가 차트 킬러니까 차트 킬러라고 넣어놓고, 수식은 제가 보내드리는 거, 어, 복사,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된, 되고, 추가적으로 지표 조건 설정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에 대한 수식이 좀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하나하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복사 붙여넣기 보다는 그냥 보고 하나하나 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성을 하시면, 어, 이렇게 사용자 지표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확-, 활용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어, 정말, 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많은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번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이제 주력주, 이 주력 종목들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펩트론, 젬백스도 여러분들에게 주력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수익을 안겨드렸고, 이번에 이제 팔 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칠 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비큐에이아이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겨드렸고, 비큐에이아이로 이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거든요. 그리고 비큐에이아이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젬백스, 펩트론, 그리고 한화오션, 넥스틸, 펩트론, 말씀드린 대로 펩트론, 그리고 자 계룡건설, 나우아이비, 아이티센 글로벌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자 이천이십오 년 일 회차에부터 칠 회차에 대한 누적 수익률이 팔백칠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하는 대박 수익을 좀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정부 정책 관련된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진짜 못해도 한 사백 퍼센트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전부 다 들어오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펩트론과 젬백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명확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주력주라고 세 글자 어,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주력 종목 제공을 해드리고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는 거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최근에도 뉴트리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시원하게 이십 퍼센트가 넘는, 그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습니다. 어, 이러한 종목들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날 제가 지표에 대한 설명과 주력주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표에 대한 내용과 주력주에 대한 종목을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긴 할 건데, 이 지표에 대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면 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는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어, 지금 당장 지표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차트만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긴 했지만, 어, 지금 당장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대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뭐 쿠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에 대한 종목이 좀 나오죠. 근데 쿠콘 같은 경우에도 좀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이 좀 나와주는 이러한 타점이 좀 나와줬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 좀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어요. 그죠? 그리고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에요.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고요. 어, 추가적으로 자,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어떤 거였지?
자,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그리고 또 여기서 매수에 대한 좀 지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여기서 뜬 거는 너무나도 완벽하게 좀 나와줬죠. 완벽하게 나와줬지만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뭐죠? 자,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그죠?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나가 더 있죠. 여기서 또 보시게 되시면 또 추가적으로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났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무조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 정답은 없고요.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확률이 좋고 아무래도 활용하기 너무나 좋은 지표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백 퍼센트 맞는 지표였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부자였을 거예요. 전부 다 부자. 하지만 이러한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이 천차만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이러한 지표와 재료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하고 하나하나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러한 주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진행을 했었을 때 항상 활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 이러한 지표 플러스 재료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주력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지표 같은 경우에도 활용을 잘 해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